신약성경 칠십삼 쪽 어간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사십육 절 먼저 읽습니다. 잠깐요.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오집사님, 왜 파자마 바람에 앉아있어요? 빨리 정상적으로 입어요. 성경책 옆으로 가져와요. 빨리. 사십육 절 제가 읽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디모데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그래서 이르시되 내가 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 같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끝없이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셔서 예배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이 한 주간도 잘 되게 하셔서 행복한 한 주간의 삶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호주 사람과 결혼을 해서 시드니에 살고 있으면서 한인교회 다니는 한 여집사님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부부싸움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 어릴 때부터 호주에서 본인이 자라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싸워도 영어로 싸움이 잘 안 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막 싸우다가 답답하니까 야, 이 새끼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싸우다가 남편이 그게 무슨 말이냐고 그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부인이 아, 이거 한국 속어인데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런 뜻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며칠 뒤에 목사님이 이 여집사님 집에 심방을 오셨어요. 그런데 남편이 마침 그날 쉬는 날이었기 때문에 같이 있었는데 목사님이 오시니까 남편이 너무 기뻐하면서 서투른 한국말로 목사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살짝 부둥켜 안고 하는 말이 야, 이 새끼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말은 순간적으로 위기를 모면해 줄 수 있지만 그러나 큰 낭패를 초래하게 되죠. 여러분 하는 말 한마디 말 한마디가 바로 자녀들에게 영향을 끼친다고 하는 사실을 잘 기억하시고 덕스러운 말, 긍정적인 말, 창조적인 말을 하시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약간씩 다르긴 하지만 공관복음, 이 마태, 마가, 누가에 다 나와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기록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어요. 마태복음 십 장에서는 두 소경이라 그랬고, 오늘 본문에서는 맹인 거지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누가복음에서는 한 소경의 이야기로 나오고 있는데 정황을 보면 결국 같은 이야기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소경은 바디매오입니다. 여러분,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사람의 이름에는 뜻이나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제 이름은 유충국입니다. 일사오터 때 부모님이 황해도 신천분들이신데 잠깐 피난왔다 다시 올라가신다고 생각을 하고 잠깐 내려오셨다가 저를 낳으신 거예요. 못 올라가셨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나라에 충성하라고 충성충 나라국으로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절대 벌레 충자가 아니에요. 충성충 나라국으로 이름을 지어주셨기 때문에 저는 끊임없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살아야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름에도 뜻이 있죠? 그 뜻에 걸맞게 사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이름을 뜻없이 지은 사람들이 있어요. 막내, 뭐 이막내, 뭐 이렇게 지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건 또 괜찮아. 고사탄. 사탄이라고 지은 사람도 있어요. 차라리 사탕이라 그러면 달콤이나 하지. 미국 사람의 경우에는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가 같은 이름을 쓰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유명한 골프 선수 가운데 러브 삼 세가 있습니다. 아버지는 러브 이 세예요. 할아버지는 러브 일 세예요. 그래서 할아버지, 아버지, 자기가 같은 이름을 쓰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소개된 바디매오는 디메도의, 디메오의 아들이라고 하는 의미지 이 이름이 아닙니다. 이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디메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라고 하는 말은 결국 이 아버지 이름을 두 번씩이나 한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 디메오의 아들, 맹인 거지 디메오의 아들, 이렇게 돼 있는 거라고 지금. 두 번 반복해서 한 얘기입니다. 자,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디메도, 디메오라고 하는 사람이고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이고 거지였고 그리고 길가에 앉아 있었다. 이런 정보를 오늘 본문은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설명은 없지만 그가 앞이 보이지 않지만 귀는 들을 수 있어요. 말은 할 수 있어요. 겉옷을 벗어던지고 달려간 거 보니까 뛰어갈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앞을 못 보는 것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은 거의 다 정상인 그런 사람이었다, 그런 얘기죠. 당시 맹인이 냉대받던 그런 사회 속에서 바디매오에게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그냥 하루하루 구걸해서 먹고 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불쌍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사람의 이름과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자주 들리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나사렛 사람 예수가 천국에 대한 말씀을 전한다는 소리와 그분이 사랑을 많이 베푸실 뿐만이 아니라 귀신을 쫓아낸 이야기, 또 많은 병자들을 고쳐낸 이야기, 나병 환자를 고친 이야기, 자기같이 눈먼 사람을 고친 이야기, 아니 죽인, 죽은 사람도 살려낸 그런 이야기, 손마른 자를 고친 이야기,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 또 물 위를 걸으셨다는 이야기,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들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어디서 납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랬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바디매오에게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사람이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언젠가는 그 예수님을 만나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은 거죠. 그런데 어느 날 구걸하기 위해서 여전히 길가에 앉아 있는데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랐겠어요? 자기가 보지 못하기 때문에 얼굴이 어떤 모습인지 알지 못하고 또 사람들이 모이는 틈에 끼어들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가 답답했어요. 그러나 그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가져야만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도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말씀하셨고, 이십사 절에 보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비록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성령 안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악인의 꾀를 따라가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은 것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야, 벌써 일요일이야. 아니, 일요일이 아니라니까. 주일이라고요. 주님의 날이라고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거룩하다, 이 주일을 거룩한 날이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거룩하다라고 하는 코데시라고 하는 단어는 분리한다, 구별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날과 분리되어 있는 구별된 그런 주님의 날이라는 거죠. 예배를 드리기 위한 그런 날이지 딴짓하기 위한 그런 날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성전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집, 구분되어 있는 집, 거룩한 집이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거룩한 자리에 앉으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복되게 받으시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바디매오가 볼 수 없기 때문에 소리로만 지금 듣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자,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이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인생 최대의 수지를 맞을 수 있는데 어떻게 해야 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 방법이 뭐가 있겠어요? 소리 지르는 것밖에 더 있겠어요? 그거 할 수 있는 이런 유일한 것은 소리를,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듣는 것도 잘 들어야 되고 말하는 것도 잘해야 됩니다. 귀가 보배다 라고 하는 말은 정말 좋은 말이고 성경적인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잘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사람은 어떤 소리를 듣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의 방향이 바뀐다고요. 사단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범죄합니다. 친구를 잘못 만나 그 친구의 소리를 들으면 나쁜 길로 갑니다. 그러나 믿음의 소리를 들으면 믿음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 믿음의 소리를 내는 사람, 감사하며 사는 사람, 항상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사람, 긍정적인 사람, 그런 사람과 가까이 지내실 뿐만이 아니라 그런 사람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유유상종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친한 다섯 사람을 오분의 일로 나누는 게 나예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내 친구들 있잖아요. 내 가장 친한 친구들 다섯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그거를 오분의 일로 나눈 게 나라니까. 그렇잖아요. 능력을 가지셨다는 예수님, 기적을 행하신다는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리에 그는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말은 뭐예요? 메시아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그가 여러 소리를 들으면서 아, 저분이 메시아구나, 저분이 구세주구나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그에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랬더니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야, 시끄러워 임마, 조용히 해. 앞도 못 보는 주제, 조용히 해 임마. 그리고 소리 지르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새벽 기도회 때도 그렇고 가끔 소리 질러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죠. 그들에게 뭐라고 그러시면 안 돼요. 얼마나 간절하면, 얼마나 애끓으면 그렇게 소리를 질러서 기도하겠어요. 그렇잖아요. 저 사람의 안타까움이 무엇인가 나도 기도해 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왜 하나님이 귀 먹으셨을까 봐 소리 질러 기도하냐? 그렇게 면박 주면 안 된다고요. 그렇잖아요.
자, 바디매오는 초대받지 못했지만, 약속받지 못했지만, 직접 만나러 갈 수 없지만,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지만, 그러나 그는 소리를 질러서 지나가는 예수님을 불러 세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주님을 만나려고 할 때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지금 누가 방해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제일 가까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예수님을 제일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지금 내가 예수님을 만나는데 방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적인, 일대일적인 관계지, 내가 사람 누구를 바라보고 믿으면 안 돼요. 여러분이 담임 목사를 바라보고 믿으면 안 된다고요. 누구 바라보고 믿으면 안 돼요. 오직 주님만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지금 옆에 있는 사람들이 내가 주님 앞에 가는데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팔 절에 보면 더욱 심히 그랬어요. 더 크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더 크게. 응? 그랬더니 예수님 발걸음을 탁 멈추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면 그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그러니까 저를 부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지금까지 면박했어요. 잠잠하라 그랬어요. 그리고 꾸짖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바뀌었어요. 예수님이 야, 데려와봐, 데려와봐. 누구야? 데려와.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싹 바뀐 거예요. 이거를 그 사십구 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번역을 해놨더라고요. 안심하고 일어나게 예수님께서 자네를 부르고 계시네. 지금까지 조용히 하라고 소리 지르고 난리쳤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어떻게 해요? 여러분, 사람들이 아무리 나를 뭐라 그런다 할지라도, 환경이 나를 아무리 짓누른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면, 주님이 나를 부르시면 다 바뀌어지는 거예요. 다 바뀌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주님 만나는 일이 중요하죠. 주님과 동행하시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주님이 나를 내 기도에 응답하실 때 어떻게 응답하실까? 가끔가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내가 제자교회 교인이라고 한다면 담임 목사가 마음에 들까? 그런 생각. 내가 하나님이라면 담임 목사가 목회하는 게 마음에 들까? 그런 생각을 가끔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하나님을 섬긴다고 섬기는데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내가 하는 그 섬김이 마음에 드실까? 그런 생각 안 해보세요?
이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메시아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 지를 때 그 주님이 서셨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애끓는 믿음을 가지고 부르짖으면 그 하나님은 가던 발걸음도 멈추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왕 믿을 바에야, 이왕 예수 믿는 냄새 풍기고 살 바에야, 이왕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살 바에야 주님께서 불러주실 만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신앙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어진 기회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바디매오는 기회를 만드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소리를 질렀어요. 그랬더니 주님이 멈췄어요. 그래서 주님이 불러오라. 그랬더니 안심하게 하게 예수님이 자네를 부르시네. 그랬더니 바디매오가 소리나는 방향을 향해서 뭐합니까? 겉옷을 내던져버리고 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겉옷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겉옷이 아니에요. 그들은 재산 목록, 대부분의 사람들이 재산 목록 일 호가 겉옷이에요. 자, 이 사람은 거지예요. 다른, 다른 무슨 재산이 있겠어요? 집이 있겠어요? 돈이 있겠어요? 뭐가 있겠어요? 거지예요. 자기 재산 목록 일 호라고. 그런데 이 겉옷 때문에 내가 예수님께 달려가는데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겉옷 내던져 버리고 예수님께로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내가 신앙생활하는데 방해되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 과감하게 내던져 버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주님께 응답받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조금 배웠다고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확 자리 잡고 있으면요, 그, 그것 때문에 내가 주님 만나는데 방해가 될 수 있어요. 내 나이가 몇인데 그 나이가 내가 주님께 가까이 가는데 방해가 될 수 있어요. 내가 저런 사람과 같이 어울릴 수 있어? 내 신분이 뭔데? 그 신분이 잘못하면 내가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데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데 방해가 된다고 한다면 그걸 과감하게 내던져 버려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존심의 겉옷이라든지 교만의 겉옷이라든지 자기 만족의 겉옷이라든지 이런 것을 과감하게 내던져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하에 보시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사람이 뭐다, 뭐라고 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발걸음이 멈춰 선다면, 그렇잖아요. 누가 뭐라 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나를 부르신다면 누가 뭐라고 한다 할지라도 내가 너한테 뭐 해주기를 원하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다른 것 다 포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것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자, 주님이 바디매오가 달려왔어요. 그랬더니 야, 내가 너한테 뭐 해주길 원해? 그렇게 물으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거지입니다. 먹고 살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부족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런데 그가 원하는 건 뭐예요? 보기를 원하나이다. 왜요? 보면 다 해결되는 문제들이에요. 보는 문제만 해결되면 나머지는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에요. 그러니까 보기를 원하는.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걸 우리가 주님 앞에 구해야 되는 거예요. 맨날 겉다리 긁어. 정말 필요한 것, 정말 주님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 그걸 구하지 않고 세상적인 것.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랬잖아요. 이 모든 게 뭐예요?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 그러니까 생활적인 모든 것, 그거 내가 해결할게. 먼저 내가 구해야 할 것을 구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여호와는 내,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이 그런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그분이 나의 목자가 되시면 부족할 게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뭐라 그래요? 하나님, 저를 부족함이 없도록 해주시면 정말 하나님 앞에 충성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좀 잘못된 거죠. 그 캐나다에 가면, 캐나다는 백 년 동안 일을 하지 않아도 숲에 있는 나무만 팔아먹어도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산에서 이 벌목공들이 나무를 잘라서 강을 통해서 이제 내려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 수백 수천 그루의 나무들이 강물을 따라 내려가는 것입니다. 쭉 하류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가다가 엉켜가지고 쓸 때가 있어요. 그러면 칙칙칙 서는 거죠. 그래도 벌목공들은 걱정을 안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가운데 한 놈 때문에 잘못되는데 그 한 놈만 빼주면, 킹핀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을 그 킹핀 하나만 틀어주면 그 다음에 다시 쫙 내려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킹핀이 있어요. 그 킹핀이 뭐예요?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길이 열리는 거예요. 기도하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부르짖으면 되는 거예요. 이 바디매오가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인생 최대의 수지를 맞았잖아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해결할 수 없는, 인간적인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모든 문제들을 주님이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믿음 있는 삶, 그래서 주님이 나중에 바디매오에게 뭐라고 얘기하셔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믿음의 문제라고요. 믿음의 문제.
미국의 미네소타주 레드레이크 폴스에 있는 성요셉 공동묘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가을에 이색적인 광고를 냈답니다. 십일월 십오일부터 삼 개월 겨울 동안 그 문을 닫겠사오니 그 사이에 죽는 분이 없기를 바랍니다. 이런 광고를 낸 거예요. 그랬더니 그 교회, 그 근처에 있는 교회 담임 목사님이 그 다음 주일날 얼른 설교 제목을 교회 게시판에 올렸는데 죽음에는 휴일이 없습니다. 그런 광고를 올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에는 휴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이 세상에는 휴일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십구 등 환경 때문에 믿음 없는 삶을 살지 마시고 믿음을 지키며 성실하게 바르게 살다가 내 믿음이 너를, 이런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예수님 만나러 가는 길에 방해가 되고 장벽이 되는 것, 마음을 노엽게 하는 것, 이런 것 다 극복하고 하나님 마음에 아판 지금 다윗의 자손이요, 이것이 주님의 마음에 쏙 든 그런 부르짖음이었잖아요. 메시아시요, 지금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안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외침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외침이 되셔서 부르짖는 것마다 들으시고 응답하심으로 살아계신 그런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국을 보며 가는 길은 행복한 길입니다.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이지만 그 길이 바로 승리의 길이고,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삶이 초막의 삶이든 궁궐의 삶이든 높은 산이나 거친 들이나 바로 그곳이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행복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그럼요, 주님 때문에 행복한 삶을. 그래서 이런 찬양이 있죠. 주님 한 분밖에는 아는 사람 없어요. 가슴 깊이 숨어있는 주를 사랑하는 맘, 주님 한 분밖에는 기억하지 못해요. 처음 만난 그날을 울며 고백하던 말, 주님 한 분밖에는 사랑할 이 없어요. 작은 가슴 뜨거웠게 주님 피가 흘러요. 주님 한 분밖에는 약속한 이 없어요. 나를 믿고 따르는 자 반석 위에 서리라. 나는 행복해요. 죄사함 받았으니 아버지 품 안에서 떠나 살기 싫어요. 나는 행복해요. 사랑이 샘솟으니 이 세상 무엇이든 채우고도 남아요 라고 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바디매오는 예수님 만남으로 말미암아 인생 최대의 수지를 맞은 그런 사람입니다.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분 한 분이면 족합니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